그렇지. 와, 진짜! 미쳤어? 에코 상대로 정복자 탈론 나쁘지 않아요. 그냥 무조건 근접 상대로는 웬만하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에코니까 라인전 천천히 한번 진행해볼게요. 일단 에코 이거 무조건 Q로만 CS 먹을 거거든요? 그냥 나도 저거 멀리 나가서 먹지 말고, 이거 웬만하면 받아먹는 식으로만 할게요. 저도 1렙 때는. 2렙 때부터 에코 들어오면 들어올 때만 딜교할게요. 아니면은 내가 먼저 딜교 걸기에는 좀 애매해가지고 이렇게 딱 뭐 요 정도만 뭐 이런 거 딜교해도 딱히 제가 기분 나쁠 건 없는 것 같아요. 에코 상대로는 그러니까 3타 맞추기가 좀 힘든 게 패시브 터트리기가 에코 이속 증가랑 뭐 E 같은 것 때문에 W 돌아오는 걸 피하기가 너무 쉬워요. 챔피언, 에코라는 챔피언은. 저거를 뚫겠다의 생각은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 그냥 이 정도 계속 Q평 W 딜교 정도만 찔러 넣어주시면은 뭐 그냥 초반에 나쁘지 않아요. 탈론이 무조건 초반에는 딜교를 이길 수밖에 없어서 이거 치면서 이거 잡았죠? 거리가 안 되네. 아깝다. 아, 이거 잡은 건데. 아, 이거 이속 왜 이렇게 빨라, 에코. 저거 내가 3타 안 터트려줬으면 잡았겠다. 저거 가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가도 어차피 안 될 것 같아. 저거 그냥 냅두고 이거 라인만 밀어놓고 집 타이밍 잡을라 그랬는데. 그라야! 느낌 너무 없었다 방금. 아, 배치기 빗나간 거 좀 큰데? 아, 근데 방금 전에 리신 W 돌아오는 게 안 맞아서 안 죽은 게 너무 아쉽다. 아, 에코 1kill이네 심지어. 에코 레드 들고 있네. 부럽다. 레벨도 에코가 앞설 거고. 게임이 좀 많이 힘들어졌네요. 에코 상대로, 그러니까 탈론이 무조건 초반 라인전을 유리하게 가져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근데 내가 유리하게 가져가고 있다가 방금 전에 리신, 그러니까 본 건 좋은데 결국에 우리가 손해봤잖아. 나는 스펠은 스펠대로 다 빠지고 에코는 텔 타고 와가지고 라인 손해 아예 없고 심지어 1kill까지 먹었어. 이거 좀 많이 큰데? 와, 딜 봐. top이라도 저거 다이브 쳐가지고 깔끔하게 잡으면 다행이기는 한데, 하... 왜 이렇게 에코를 자꾸 키워주냐? 저거 어차피 가도 바뀌는 거 없으니까 그냥 라인이라서 빨리 밀고. 아, 에코 킬 그만 줘. 에코 왜 이렇게 킬 줘 너네. 왜 그러는 거야. bottom이 그래도 우리가 라인전이 무조건 훨씬 유리한 조합이긴 하거든요. 그냥 이거 무조건 bottom 쪽으로 풀어야 될 것 같아. 나도 에코처럼 꽁kill 한 두 개만 먹었어도 날라다녔겠다. 이거 라인 밀고 bottom 한번 뛰어보죠. 이거 bottom 가가지고 어떻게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유리한 게, 그러니까 top도 유리하긴 한데 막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서 무조건 bottom 쪽으로 푸는 게 맞다 이거는. 맞아요. 근데 에코가, 그러니까 6렙 전은 확실히 탈론이 훨씬 유리하긴 해요. 6렙 전은 탈론이 유리한데 문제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에코가 막 킬을 한두 개를 공짜로 막 주워먹고 하다 보면은 날아다니는 게 에코라는 챔프라서 그런 것만 조심하면은.
와, 저거! 아, 나 저거, 나 왜 평타를 못 쳤지? 이거 나 손 실수했다. 아니면 그냥 에코 시식이 연계 들어갈 때 내가 빨리 잡았으면 더 좋았는데 실수했네요. 이거 내가 잘못했다. 아, 저는 저거 에코 궁을 빼고 한번 잡아보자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네요. 그냥 스킬 우겨 넣었으면 죽었을 것 같아요. 너무 아쉽다. 그니까 티아멧이 왜 안 눌렸지? 티아멧 누른다고 누른 것 같은데 이게 롤을 거의 3일, 4일 만에 하다 보니까 확실히 실수가 있을 수밖에 없네. 에코 지금 시야 계속 안 보이니까 이런 거 체크 계속 체크해줘야 돼요. 에코 안 보인다고, 그러니까 집 갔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집을 갔던 뭘 했던 어쨌든 체크는 해주는 게 맞아서. 혼자 블루 먹었네. 플래시 이번에 돌아오니까 bottom 쪽으로 한번 풀어봐도 되고. 그러면 취향입니다, 취향. 아! 아, 근데 에코도 잘하네 생각보다. 에코 원래 미드 에코 하시는 분인가 보다. 잘하네. 그렇지! 궁 쓸 틈 안 줬지. Q평 궁으로, 그러니까 궁 데미지 확 넣으면서 궁 쓸 시간을 아예 안 준 거거든요? 됐다. 이러면은 미드 끝났다. 요 맛이지, 요 맛. 에코가 체력템 안 가면은 확실히 물렁물렁 하긴 해서 에코도 이거 top으로 묶겠다. 따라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가는 중, 가는 중. 근데 저기 붙는 거보다 이쪽을 봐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 에코 노플이거든요? 그렇지, 잘 가고. 그러니까 너 아까 플래시 썼을 때 나는 안 썼지. 이거 잡았죠? 요렇게. 뭐 요 정도. 요게 정복자인데! 아, <laughs> 말파 뭐야? 아니 말파 서폿이 왜 여기 있어? 그라 이거 빼야 될 텐데? 이거 빼, 빼, 빼. 빼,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잘했다. 그라 잡았네? 어떻게 잡았어? 아니 그라레 리신 어떻게 잡았어? 말파 어차피 노궁이니까 이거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얘네 둘이 붙어있어봤자 지금 딱히 별 그게 없거든? 말파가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그냥 무시하고. 그렇지. 말파 여기서 턴 쓰면 우리도 bottom에서 우리 턴이지. 집만 끊어주고. 말파 궁이 한 거의 13분, 12분 30초 이 정도는 돼야 돌아올 거거든요. 아직 한참 남았을 텐데. 그러면은 말파는 와도 사실상 상관이 없는 거고. 그냥 이거 에코랑 얼굴 맞대고 있다가 상대팀 보이면은 그냥 그거나 붙어주죠. 싸움 나면. 요런 거. 그렇지. 이거 붙는 중, 붙는 중. 천천히, 천천히. 이거 상황 나쁘지 않거든? 오, 되게 나빠 보이네. 다 터졌는데 우리 팀? 이거 일단 쓰레쉬 오니까 한번 해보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Q쿨 도니까? 이거 잡고? 스택 유지하면서? 그렇지, 이것도 잡고? 가는 중. 안 가는 중! 안 가는 중! 그렇지. 와, 진짜! 미쳤어? 너 미쳤어? 이게 정복자 이거지. 그래, 이 느낌. 아, 오랜만에 쓰는데도 딱 그 손에, 어? 딱 그 착착 감기네. 이거야, 이거. 지금 말파 와도 근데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2대1로 나한테 비벼도 나 안 죽을 것 같거든? 에코 궁 없나? 궁 생겼다.
도저히 막을 수 없.
근데 궁 실쿨이었나 보다. 아프다. 타워에 맞아도 피 안 나는 거, 아니, 피가 달긴 하는데 안 죽는 거 봐. 감전이었으면 진작 죽었다. 근데 이거 top 붙어줘야 될 것 같죠? 붙는 중. 버틸만 하지 않나? 리신 딜 그렇게 잘 안 나올 텐데. 저거 용사 하나밖에 없거든요, 지금 딜템? 와, 근데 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일로와. 이거 뭐야? 이거 그냥 나 같으면은 어차피 죽은 거 그냥 도망이라도 갈 것 같았는데 이거 그냥 싸워볼라 하네. 되게 애매하게 뺀다. 루시안이 이거 bottom 가면은 이거 top 라인까지 먹고 집 가서 템 사올게요. 근데 그니까 이번 판 같은 경우는 좀, 그니까 상대팀이 대부분 붙는 챔프기도 하고 해가지고 정복자가 특히 더 눈에 보일 정도로 좋은 거지. 감전도 상황에 따라 좋기는 합니다. 정복자랑 감전 두 개, 지금 메타에 정복자랑 기존 감전 탈론 두 개만 완벽하게 쓸 줄 알면은 다음 시즌 10 돌아와가지고 지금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티어 올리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두 개만 완벽하게 연습해놔도. 감전과 정복자. 장담하는데 무조건 시즌 10 때 탈론으로 티어 올릴 수 있어. 상대 블루 나왔지 않나? 블루 너가 먹었구나. 일로와. 멈춰 멈춰 멈춰. 블루 내놔. 궁 써.
전장의 화신.
요렇게 에코 궁 돌아오는 거 위치 봐주시고 절로 돌아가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세나나 쫓아가지고 잡자. 뭐야, 왜 저기서 집가? 너 여기 있지? 아, 이거 근데 탈론인데 세나 절대 못 도망가거든요? 탈론 상대로 세나가 너무 취약해. 이거 헤르메스에다가 강인함이라서 금방 풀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깜짝이야! 저기 있어!
요 정도. 뭐야, 근데 게임 끝났는데? 아이고, 내가 너무 게임 부셔놨다. 아, 첫판 나쁘지 않았네요. 뭐야, 근데 <laughs> 왜 말파 놀려? 저희 팀이 안 끝나니까 제가 끝내러 갑니다. <laughs> 이것만 잡고 끝낼래. 안 돼! GG.
Hand on the wheel, got my pistons pumping, all 800 horses running. Oh, baby. 125 in the middle of the night, got my engine thundering. Dream machine.